이 방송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스파링 하게 됐는데 솔직히 SBS 방송 좀 쓰레기 같은 게 딱 제가 너무 악역을 딱 맞게 하려고 의도적으로 방송을 내보낸 것 같아가지고 한 번 더 조금 이 방송한테 좀 짜증이 한 번 났습니다. 그러니까 딱 제가 유리하게 말했던 부분을 딱 편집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거에 좀 짜증이 났고, 역시나 방송계는 진짜 쓰레기구나, 딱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현만 형님한테 했던 얘기가 처음에 압구정 집 들어갈 때 보증 섰던 거, 그거랑 그 다음에 제가 세 가지를 얘기를 했었었는데, 현만이 형 아버지가 아프셨을 때 그 간병비를 대표님이 대주셨습니다. 근데 그거를 부탁했던 게 접니다. 네, 제가 현만이 형한테, 현만이 형 이 경기 앞두고 있으니까 그 간병까지 같이 하려면 너무 힘드니까 좀 대표님께서 도와주셨으면 좋겠다. 제가 돈을 댄 건 아니지만 그거에 대해서 좀 제가 부탁도 많이 드렸었고, 그리고 명현만 선수가 크로캅이랑 시합할 때도 제가 추천을 했었습니다. 제가 일본에서 시합도 오래 뛰었고 관계자들하고도 많이 알고, 그리고 또 대표님한테도 직접적으로 제가 크로캅이랑 시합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부탁을 했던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인간적인 감정이 저는 섞여가지고 명현만 씨를 싫어했던 거지, 그냥 뭐 무작정 싫어하거나 그랬던 건 아닙니다. 네, 그런 부분은 다 편집을 해버리고 저를 의도적으로 나쁜 새끼로 만들어버리겠다는 그런 게 조금 짜증이 났었습니다. 네, 그리고 명현만 선수와 스파링은 네, 그냥 하겠습니다. 네, 그냥 하고 네, 뭐 결과는 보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